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인물들의 알려지지 않은 뒷이야기를 살펴보는 성경인물 탐구의 마이크 윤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전했던 선지자 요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성경 인물 탐구 31번째 시간 요나입니다. 자, 요나 선지자의 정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에 대한 선지자라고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북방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14장 24절에 보면 여로보암 2세 때 북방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 여로보암 2세 때가 북방 이스라엘의 그 영토가 가장 많이 확장되고 어떻게 보면 번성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하 14장 25절의 예언은 이 여로보암 왕 때에 북방 이스라엘의 영토가 확장돼서 서쪽으로는 하맛 어귀, 그 바닷가 쪽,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 이제 아라바 바다, 사해바다까지 영토가 확장되겠다 예언했고 그 예언이 들어맞았죠. 그래서 요나 선지자가 아주 유명해지게 됩니다. 자, 유대인들은 이것을 이제 조금 더 성경의 다른 이야기들과 연결을 시키는데 열왕기상 17장에 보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몸을 의탁하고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는 그런 얘기가 나오죠. 거기서 살림을 받은 이 아들이 이름이 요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왕기하 9장에도 보면은 예후에게 왕이 될 수 있도록 기름을 부으는 사건이 나타나는데 그때 기름 부은 사람을 소년인 선지자가 그렇게 가서 기름 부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실 엘리사에게 맡겨진 사역이기도 했는데요. 소년 선지자가 움직입니다. 자, 이 사람도 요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 선지자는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의 계보를 잇는 선지자로 유대인들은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똑같이 북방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했고요. 또 아합과 이세벨 시대를 거치면서 강력하게 영적 권위를 드러내는 그런 인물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요나 선지자가 왜 니느웨라고 하는, 당시 앗수르라고 하는 아주 큰 나라의 수도죠. 이 니느웨라고도 하는데 그쪽에 선교사로 가야만 했는가? 일단 유대인들은 이 요나가 북방 이스라엘 내에서 입지가 점점 좁아졌기 때문에 그의 시선을 좀 바깥으로 돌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지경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 성취됩니다. 그래서 명성이 높아져서 요나가 일대 아주 유명한 선지자가 되지만 거짓 선지자들하고 관료들이 이 요나를 싫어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요나가 북방 이스라엘이 이렇게 타락하다가는 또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합니다. 근데 멸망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 정권을 유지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그런 예언을 싫어하죠. 이사야처럼요. 그래서 요나 선지자도 박해를 하게 돼서 요나가 도망을 가게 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앗수르까지 갔겠죠. 그냥 뭐 북방 이스라엘 내에서 활동할 수 없어가지고 저 멀리까지 간 건 아닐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욥바는 지금 이스라엘의 수도에 가까운 텔아비브에 가까운 욥바입니다. 조파라고도 하고요. 자파라고도 하는데 이스라엘에 가면은 예루살렘 서쪽에 있는 문이 이 욥바 문이에요. 그쪽 욥바 쪽으로 길이 나 있는 쪽으로 향해 있다. 그래서 욥바 문이고 북쪽의 문은 다마스커스 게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의 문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수도지만은 또 북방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욥바로 와서 거기서 배를 타고 지중해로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거기가 큰 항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죠. 자, 욥바까지 내려가서 배를 타고 도망을 가려고 했죠. 하나님은 그 니느웨로 가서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서 사역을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까지 가기를 요나가 거부하죠. 그리고서는 다시스는 이제 타르시스라고 해서 지금 스페인, 포르투갈 그 남방에 있는, 그렇죠? 거기 지브롤터 해협이 있는 곳, 그곳까지 도망가려고 한 거죠. 거기까지 가는 배를 타려고 갔습니다. 근데 원래 이 배들이 무역하는 배들인데, 그리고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인데, 며칠 전에 떠나는 그런 예약이 이미 돼 있던 배들인데 바다가 너무 바람이 심해가지고 갔다가 잠시 출발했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돌아와서 요나만 다시 태우고 다시 출발한 것으로 기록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요나가 보통은 탈 때 얼마 내고 도착해서 나머지를 다 내고, 그렇게 옛날에는 그 뱃삭을 지불했다고 하는데, 타자마자 그냥 준비한 뱃삭을 다 지불하니까 이 선원들이 좀 놀라기도 하고 또 잘 대해줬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욥바에서 출항하려던 배들이 바람 때문에 정체가 됐었는데, 요나가 결국 가까스로 그 배를 타고 다시스까지 이제 도망가려고 간 것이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이제 폭풍을 만나가지고 여러분 아시는데도 요나를 이제 바닷속에 집어 넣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요나의 물고기 이야기는 뭐 성경 학교를 다니신 분들이나 주일학교나 뭐 성경을 좀 읽어본 분들이나 혹은 성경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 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은 대충 아는 이야기일 겁니다. 자, 선원들이 폭풍을 만나니까 뭐 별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해보죠. 자기의 신들을 부르기도 하고 또 무거운 것들 다 갖다 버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근데 요나가 나와 보니까 이거는 하나님께서 자기 때문에 보낸 폭풍이다. 이렇게 원인을 알게 됐죠. 그래서 성경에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유대 문헌에는 요나를 끈으로 묶어가지고 바다에 담그니까 폭풍이 잠잠해지고 다시 끌어올리니까 다시 폭풍이 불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확인을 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미안하다 요나야 하고서는 요나를 그냥 안전장치 없이 바닷속으로 집어 던졌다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이 배는 폭풍으로부터 안전하게 놓임을 받아서 자기 갈 길을 가고요. 요나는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물고기가 와가지고 요나를 삼키게 되죠. 여기서 이제 유대인 문헌에는 두 가지 다양한 이야기, 그러니까 서로 다른 이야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태초부터 준비된 거대한 물고기가 이 요나를 삼켰다는 거예요. 이 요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부터 준비한 물고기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뭐 창문 같은 눈이 있고 또 방 같은 뱃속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들어가면 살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는, 쉽게 말하면 잠수함 같은 물고기가 있었다 이 말이죠. 그 안에 들어가서 홍해 바다도 가고 막 여러 바다를 돌아다니면서 이 물고기가 바닷속 심해 세계를 요나한테 구경을 시켜줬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도 이건 좀 상상에 의거한 이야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이제 유대인들 중에는 이 물속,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 속에 들어간 것은 심연 중에 심연으로 들어간 것이죠. 그때 요나는 정신을 잃고 그의 영혼이, 정신이 천상, 하나님이 계신 천상 세계를 3일 동안 여행했다가 다시 물고기로 돌아왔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 어쨌든 3일 동안 요나는 정신이 있었든지 없었든지 전혀 다른 세계를 여행하다가 이제 회복된 건데, 보통은 영적으로 상승의 스토리가 많아요. 하늘나라를 뭐 3일 동안 갔다 왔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요나의 얘기는 이 심연, 그죠? 그 아주 깊은 곳에 침잠했다가 다시 나오는 것으로. 이게 3일 걸렸다는 것은 사람이 이제 진짜 완전히 죽었다가 3일 정도 되면 이제 뭐 썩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죽음이 3일 동안 깨어나지 않고 숨을 안 쉬면 죽은 거죠. 그 정도 완전한 죽음에 이르렀다가 다시 나오는 것으로 요나의 경험을 이제 그런 식으로 유대인들이 이해를 한 겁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아시겠죠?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이 야, 네가 메시아라고 하는 표적을 우리한테 보여줘봐. 네가 스스로 메시아라고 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뭐 보여준 게 없잖아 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내가 사실 보여준 게 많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표적이 진짜 안 되고 요나의 표적 외에는 내가 보여줄 게 없다라고 얘기했죠. 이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3일 만에 예수님께서 죽음을 경험하시고 그 심연 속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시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죠. 이것이 내가 메시아라고 하는 진정한 표다. 요나는 그걸 미리 얘기하고 한 게 아니죠. 메시아는 자기가 그러한 경험을 할 거라는 걸 미리 얘기하고 그걸 실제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메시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얘기할 때 유대인들은 이러한 이해와 배경 속에서 그게 무슨 말인지 대충 이제 알았다는 것이죠. 그런 정도 설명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밌는 얘기가 이 처음에는 좀 크고 이렇게 공간이 넓은 그런 물고기 속에 좀 삼킨 바 되었는데 그 안에서 요나가 너무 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작은 물고기로 옮겨지게 되고 그 안에서 막 숨이 막히고 또 너무 뜨거워서 막 옷이 타고 그럴 정도가 되자 이제 요나가 하나님께 회개와 구원의 기도를 올리게 되고 그게 요나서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를 구원해서 육지로 무트로 이 물고기로부터 토해냄을 받도록 그렇게 인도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니느웨에 걸어가서 거기서 심판을 메시지를 외치고 또 회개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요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두로와 시돈 지역이 있는 레바논에 갔을 때 거기 Beach of Junia 그런 곳을 발견했어요. 주니아가 요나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물고기로부터 토해냄을 받은 해변가라는 뜻이죠. 자, 이런 식으로 중동은 아직도 생생하게 이 성경 속에 있는 이야기들이 살아있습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고고학적으로 요나가 니느웨까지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는지 안 전했는지, 그리고 그 짧은 시간 내에 회개의 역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근래에 발표되는 자료들을 보면은 당시에 뭐 질병이라든지 또 천문 관측상 이변이라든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 앗수르 제국의 수도에 살던 이 거민들이 상당히 종말론적 감수성에 젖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 죽음 가운데서 살아난 하나님의 선지자가 심판을 외치고 회개를 외쳤을 때 사람들이 반응했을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후에 이 앗수르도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또 스스로도 패망의 길을 가게 되긴 했습니다만, 요나의 사역을 통해서 일어났던 회개는 우리들에게 울림과 교훈을 전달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래에 많은 사람들이 팬데믹이라든지 경제적 어려움, 정치적 혼란으로 말미암아서 이러한 종말론적인 감수성이 극대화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역사적으로 이런 상황이 되면은 독재자가 나타나거나 정치적으로 아주 강력한 군주가 나타나거나 아니면 거짓 선지자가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데에 현혹되지 말고요. 다시 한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진짜 우리가 따라야 될 메시지, 따라야 될 지도자를 잘 알아보고 선택하고 위기로부터 잘 헤쳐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하세요. 바이바이.